여보세요 형님. 또 해야죠 형님. 옴프 형이랑.
이게 족밥 파이 좀 하셨습니까? 어떻게 아이보리 파이 하셨어요?
지금 내가 비트니까 약간 공항을 내가 좀 업그레이드 했거든?
봉황이요? 뭐 새로운 뭐 백대시 봉황, 뭐 대시 봉황 뭐 이런 거 새로운 거 만들었어요? 어차피 봉황이잖아요 결국엔.
<laughs>
입니다.
네.
과연 어떻게 바뀌었을지. 어차피 이런 건 못 막을.
아, 그거 언제 거야.
소담형이?
아이.
소담형이 근데 잘해. 이 형 그래도 많이 늘긴 했어. 많이 늘긴 했어.
다시 또 시작됐죠? 제가 보기엔 똑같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나이스. 아, 이게 니나의 좋은 점이죠.
제가 보기엔 똑같은 것 같긴 한데요.
이게 이거 끝나고 외과랑도 해볼래요? 이게 진짜 니나의 장점이에요. 거기서.
뭐야?
형님들 또 미션도 부탁드릴게요. 미션도 많은 미션 부탁드립니다. 아이보리.
그렇지.
오, 좋아요.
매너퍼 막으면 아주 상부가 기본적으로 무조건 나오죠. 매너퍼 막으면 그냥 습관이에요.
아씨.
제가 보기엔 변한 건 없는 것 같은데 변한 건 오로지 봉황뿐.
근데 원래 어쩔 수 없어요. 사람이 잘 안 변해요. 알잖아.
그렇죠. 저도 알아요 그건. 자, 짠손 맞으면 커킹 나옵니다.
이거 이제 소담형도 방송을 하시니까 또 소담형 방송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매너퍼.
아, 씨, 왜 이래.
근데 형 실수해도 안 하면 화 안 나잖아. <laughs> 실수해도 화
어차피 다시 때릴 수 있다는 확신이 있어요. 뭐야? 여기서 바로 내려준다고? 다시 아이보리 맡기고 심리 갑니다. 아니 도대체 뭐가 바뀌었다는 거죠? 아니 전화 좀 해봐. 전화 좀 해봐.
잠깐만, 이게 지금 이어폰. 잠깐만, 이거 이게 어디 갔어? 헤드셋. 아씨.
아니 도대체 뭐가 바뀌었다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하는 방식이 있는데 어려워요.
자, 아니, 아 이거 하면 안 되지. 아 잘못했어요.
그래도 소담형 나름 공격적인 건 잘해요. 오, 가죽장.
아! 레아 선대.
아깝다 이건.
아, 레아 선대.
뭐야? 미션 주셨네 진짜로. 아, 감사합니다. 아이보 리버스 아이보를 맞힐까?
아, 그건 너무 쉬운데?
감사합니다.
이번 판엔 반개끼라고요? 됐는데, 씨. 아, 방금 된 건데. 방금 된 건데, 했으면 된 건데. 아, 했으면 된 건데.
바로 됐는데 와 씨. 가져가도 되나요 저희?
가져가, 빨리 가져가.
저희 가져가겠습니다. <laughs> 아, X5님 감사합니다. 바로.
미션 성공.
아, X5님 어이. 이게 뭐야? 이게 철권 맞아?
아이씨, 적당히 해라.
당신이 아는 철권, 이런 철권도 있다는 거를 회사라면서 알아야 된다고요.
어?
뭐가 변한 거냐고요? 형 뭐가 변한 거예요?
내가 보기에는 이것도 확정입니다.
아, 그거 한 다음에? 아, 그거 한 다음에 리버스 아이보리? 아니 그만 좀 해! 봉황제 진짜요. 아, 저도 뭐가 변한지는 일단.
자, 1RP하고 리버스 아이보리 걸어주면 100% 맞출 수 있습니다. 이때!
아니 봉황을 그만 잡아요 형 좀 진짜. 아니, 맞을 이 형이 횡신 오른발이나 뭐 하려고 봉황 잡다가 이렇게 되는 거야.
말하는 대로! 생각하는 대로! 이것도 있습니다. 자매품 ERP, ERP 왼발 한 다음에 리버스 아이보리 됐어요.
그만해요. 그것도 맞을 것 같아. 오.
뭐야 이거?
<laughs> 아, 이거 마이너스 너무 심해서 안 된다. 이것도 맞을 뻔했어. 아, 결국엔 띄우잖아 또.
어떻게 뛰면 되는 거죠?
이거리 막을 수 있나 이번에?
핫 나왔다, 핫.
못 맞췄지롱!
어디 어디 어디.
보고 짝짝.
아, 이거 대박이다.
자꾸 난 지금 실험만 해본 거야 나는. 딜캐가 있는지만 확인해본 건데 보통 저기서 봉황을 노리고 뭘. 아!
아! 왜 리버스 아이보리 안 했어?
아니 아까 잘못 눌러줘서.
아, 콤보 잘 때린다.
와, 끝났다. 와, 디바인 진짜. 와, 진짜 디바인 command 씌워진 거 이건 좋네.
우후! 다시 갑니다. 또 다시 리버스 사이버 다닙니다.
그렇지. 이거 안 해야지 이제. 그만 잡아 형 제발. 이거 그거 내가 봤을 때 그것도 있어. 어디까지 피해지나 이것도 있는데 이 실험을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사람이 실험을 하면 안 돼요. 이거 방금 당할 뻔했다.
어?
오, 나이스. 이거 뒤도는 거 니나한테 그렇게까지 좋지 않아요. 왜냐면 니나 뒤돌면 구엠발이 못했죠? 끝날 수 있어. 끝날 것 같은데 이거?
끝나지 않네.
끝날 것 같아. 구엠발 이 형이 아마 이거 집중 안 하고 있어. 구엠발 했을 거야 아마.
리버스 사이버를 또 맞은 거잖아.
뭐야?
뭐야?
저거 12 1 2. 아, 나 캔슬 다.
아, 이걸 안다.
그래도 맞을 것 같은데?
아, 레아 레드를 했어야 되는데.
아, 그때 레드 했으면 끝났지.
아, 레드를 했어야 되는데.
그냥 어쩔 수 없어. 형이 밑으로 하고 있었어. 편하구만 아주. 아주 편하구만.
편하죠? 어차피 못 막을 거라는 믿음이 있거든요.
<laughs> 12 이렇게 좋다. 아, 선돌 둘. 와, 이런 건 잘해.
기다리고 있죠? 깜장을 기다리고 있는 게 보이죠?
아, 씨, 존나 열받네, 진짜.
가면 그렇게 생각은 해.
반시계 봉황했습니다. 아, 반시계 리버스 사이버를 했습니다. 초보적 리버스 사이버를 했어요.
아, 이거 몇 번 맞는 거야.
어떤 반시계 봉황하면 나도 반시계 리버스 사이버를 하면 돼.
또 공항 잡혔지. 아이고. 와, 넘어가야겠다 이거. 아이고, 형 반대로 넘어갔다.
왜 밑으로 굴렸어?
아이고, 밑으로 굴면 안 되죠.
아, 잘못 굴렸어. 위로 굴렸어야 된다.
위로 굴렀어야죠.
아, 맞다. 이 형 진짜 이기기 쉽게 아, 이것까지 써야 되나?
저건 안 통할걸?
이 형 통해.
둘. 와! 패턴 거나 또?
아, 나 진짜.
와, 잘했다 이거. 이건 완벽했다. 그죠?
내가 이런 느낌인가?
형이 이런 느낌이야.
내가
<clears throat> 형이 이런 느낌이야.
이번 판에 딱 리버스 아이보리 마치고 이겼을 때 딱 하면 됩니다.
아, 확실히 이게 좋아, 니나. 아이보리?
아, 왜 맞는 거야, 씨.
뭐야 이것도.
뭐야? 뭐라고 생각하고 쳐 그냥.
다시. 오. 뭐야 이거.
와!
설마 넘어갔어?
안 맞지? 아, 이건 맞지.
아, 씨.
야, 이거 졸라 잘.
이번엔 괜찮지?
이런 것들은 잘해. 이 형은 반사신경은 좋아.
자.
도망 잡으면 안 되죠. 근데 확실한 거 하나 있어. 내일 ATL 훈련시켜주네 우리가. 그치. 아, 뭔가 우리가 훈련시켜주네.
드디어 막았어. 드디어. 아, 이번 판에는 진짜 쉽게 이길게요.
너무
리버스 아이보리 말고 진짜 쉽게 이기는 방법이 있어. 이거는 솔직히 이거는 숫자단한테 하는 스타일인데 이거 통해. 아니 이걸 왜 모르냐고요 형. 아 이것도 있다. 자매품 이것도 있다. 리버스 아이 막지금 받치는 방법 또 다른 거 있다. 오 막았어.
이 형 근데 진짜 너무 모르는 게 많다.
아니 2타 상당히 이거 저번에도 많이 해서 아는데 이 형.
아니, 내가 볼 때 까먹었어 지금. 나 이 형 만나면 니나 해야 되나?
아 이건 아니잖아 형 진짜. 아 형 이건 아니잖아 진짜. 이거 맞으면서 개사기라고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이 기술?
그럴 수도 있어. 근데 이 형은 내가 보기엔 니나랑 싸워본 적이 없는 것 같아 그냥.
아 뭘 싸워본 적 있어. 나랑 얼마나 했는데.
그건 그렇지.
빨리 가서 알려줘요 누가! 와, 아 그래도 뭐.
아, 이 타 상단이야? 아, 이 타 상단이야?
이 형도 웃고 있어.
형, 이거는 나 솔직히 이거는 당연히 파해야 되는 기술인데 이건 쓰면 죽는 기술인데. 아니 전에도 파해한 거 봤어 내가.
눌러 빨리.
뭐 당연히 알기는 뭐 개뿔이 알아. 씨. 뭐 존나 저 터지는 거 보면 몰라?
또 했어 씨.
형도 렉싱 그만해. 오, 나이스.
이거는 들키게 쓴 거죠?
이건 DK로 쓴 겁니다.
그냥 가만히 있어야지. 가만히 있어야지. 치사하게 씨. 맵을 골라.
어우, 서로 침착하게.
아씨, 진짜 미쳐.
아니 보고 한 거예요. 들게 한 거예요.
아유, 아 저희도 샤워 머리가 잘 안 보여요 지금. 검은색이어서. 14대기는 좋아요. 아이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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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이보리! 아이보리!
바꿨어. 전화 온다. 전화 온다.
전화 온다, 전화 온다.
전화 온다.
준비하겠습니다.
전화 온다.
저희 준비하겠습니다. 전화 올 것 같아요. 여보세요?